네네네네. 네네네네.
어, 왜 그래, 강아지?
의자가 너무 작아.
음.
엄마, 배터군중입니다.
우와. 이거 봐, 유나 이제 세 살 된 거야.
누나도, 누나도, 누나 꼽을래.
어? 어디다가 꼽을 거야?
여기다가.
오, 거기 안 돼.
우, 우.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유나 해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나.
사랑해 장유나. 생일 축하합니다.
상황이 너무 웃긴데.
생일 축하드립니다. 장유나님.
유나야, 아빠가 이제 선물 갖고 온대.
응? 선물?
어.
아직도 불 갖고 와요.
갖고 와요.
유나, 이렇게 해봐라.
응?
눈 가리고 있어.
안 돼요. 둘, 둘, 셋!
하나, 둘, 셋. 선물. 우와.
따라랑, 따라랑, 치킨 가세요.
유나 선물.
제 옷에 케이크 안
자전거가 지나갑니다.
한, 한 번, 한 번 더. 그러면 먼저 해, 먼저 해봐. 해봐, 이렇게 해봐.
빨리 가자. 출발.
여기, 여기 해봐, 유나, 유나. 아, 그렇지.
알겠어.
응.
응.
이렇게, 이렇게 맞아.
우와, 우와.
이렇게, 이렇게 맞아, 맞아, 이렇게.
오!
됐어, 됐어. 이따가, 이따가 해.
와, 이제 이따가 또 타볼게.
이제 밥 먹고 하자.
유나, 근데 삼촌이 또 선물 줘.
선물?
어.
물도 해. 응. 의자에 앉아서 눈 감고 있어.
유나 또 눈 감아야지 삼촌이 준대.
하나, 둘,
끝.
일절이다.
똘똘이지.
엄마도 일절이야.
똘똘이야!
이거 똘 누구야?
일절이.
똘똘이? 갖고 싶어? 그럼 뽀뽀 한 번 더 해. 어, 잘했어. 사랑해요, 해야지.
유나, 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laughs>
아니래.
많이 먹어, 강아지.
응, 응. 엄마는 안 먹어?
엄마도 먹어야지. 우리 강아지가 많이 먹어.
냠냠.
음.
음.
엄마 줘줘.
넣어줘?
응. 똘똘이다, 똘똘이다, 똘똘이다. 똘똘이다, 똘똘이다, 똘똘이다. 널, 엄마 똘똘이가 엉덩이 봐. 똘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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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똘똘아.
유나야.
아니야, 누, 누나 아니고 똘똘이잖아. 똘똘아, 똘똘아, 똘똘아.
축하 축하해야 된대.
치카치카 해야 되네.
어, 알겠지, 그러면 치카, 치카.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까꿍했네? 치카치카 하자. 엄마, 똘똘이가 말라, 지금. 아빠 모자 좀 해줄래? 아빠 빨리 모자 떠줄래? 아빠 모자 떠줄래요? 안 들어가요. 엄마 이거 봐, 누나, 누나 손잡이 다 봤어.
응.
손잡이도 있어. 이제 가자. 문, 문, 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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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누나, 다리 너무 길어서 닮은 거야.
해봐. 어, 이렇게. 응. 아니 아니 아니.
아빠는 모르지? 누나는 알아요. 누나, 누나 더 크면 몇 번 가겠지?
응.
사랑해.
엄마도 유나 생일 축하해. 이거 누구야?
배떡, 배떡 선생님.
백설공주님이야?
이거 한번 먹어봐.
음.
냠냠.
음.
이모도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음.
누나가 사왔는데.
유나 누구 주려고 사왔어?
엄마.
엄마?
엄마, 근데 단누는 아빠 어디였어?
장유민 아빠? <laughs> 몰라.
엄마, 아빠는 어디?
집에 갔어.
장유민 아빠 어디 갔냐?
여기다, 장유민 아빠. 알바 아니야?
Dora will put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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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pany, your Instagram.
나 아빠에다 갖다 줘야지.
Really? So what is your
얘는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먹을래?
어, 유나.
음, 착해.
슈.
누나.
힘들었어?
아니, 누나.
응.
힘든 게 아니라 테크들어.
응. 응.
엄마가 다 힘든 거야.
<laughs>
이건 내려놔.
어, 이거 버려요. 버려요. 버려요.
엄마 지고 있어?
알았어.
아니, 아빠.
아빠 들고 있어.
엄마.
어.
응? 칭칭. 빵. 네.
이제 끝났어요?
네. 끝.
끝났어? 끝?
근데 왜 꽃은 왜 꽃이야? 엄마
어, 이거 탔어. 어, 어! 우와.
엄마, 선물 안 될까?
서도 되는데. 유민이 거기서, 거기 앉아보고 싶어? 유민이도? 알았어. 유민이도 하나 찍어줄게. 손 내리고 다리 이쁘게. 아니, 후이 한번 해줄까?
아,
귀여워. 그렇지. 저기 가보세요. 아, 귀여워.
아단 귀여워.
귀여워. 어, 엄청 귀여워.
응, 옆으로 뒤로 가봐.
퉁퉁.
가봐, 찬 엄마 케이크 꺼내오게. 어, 케이크 가져올게요.
엄마 뭐라고요? 또 따요, 또 따요.
너네 너무
네.
아, 우와.
둘이 손잡고 찬아 갸웃.
아.
너네 한번 뽀뽀 한번 해볼래?
뽀뽀, 와.
<laughs> 귀여워. 그래, 이제 다 먹고 오자. 근데 점프는 안 돼요. 점프는 안 되고 살금살금 걸어요.
아이고.
아이고.